택시 하시는 분들 영업용, 법인 택시, 개인 택시 다 강력 추천하는데 자동차 사고의 진단비입니다. 사고 시마다 횟수 제한 없습니다. 운전 중 사고, 탑승 중 사고, 보행 중 사고 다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가입 나이에 따라 한도가 이렇게 차등되긴 하거든요. 육십 세까지는 십사 급 기준에 삼십만 원, 육십 세가 넘어가시면 십사 급 기준에 이십만 원, 이렇게 한도가 상이합니다. 설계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최소보험료는 이만 원으로 준비할 수 있고 회사가 롯데 손해보험이에요. 롯데 손해보험의 자부상의 특징은, 제가 이거는 자동차 사고의 진단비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운전자의 과실 여부, 여부는 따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에서 음주나 무면허 이런 것도 관련이 없습니다. 이거는 피보험자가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부상을 당하면 자동차 운전자 택시라도 과실이 본인이 백 퍼센트라도 보상을 사고 시마다 보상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상급수가 이렇게 높게 나오는 것들이 치명적 위험이죠. 이게 지금 롯데 자부상의 엄청난 장점이에요. 왜냐, 왜냐하면 보험사고 시에 이렇게 큰 부상을 입었을 때 나를 지켜주는 것들은 그 어느 상해보험도 없죠. 과실도 내가 백 퍼센트니까 상대방한테 보상을 받을 수도 없고, 또 내가 그러면 안 되겠지만 음주나 무면허로 인한 자동차 사고라 해도 개인보험은 면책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로 인한 나를 지켜주는 진단비다. 그런데 운전 중, 탑승 중, 보행 중 사고 심하다 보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십사 급 기준이 염좌거든요. 삼십만 원씩 사고 심하다 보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택시자부상에다가 운전자 비용담보만 업셀링하는 용도로 이만 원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롯데 손해보험이거든요. 설계 보여드렸고요. 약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자동차 부상 등급 일에서 십사 급 약관을 보면요. 자동차 사고의 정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운전 중 사고에 대해서는 운전자가 과실이 백 퍼센트라도 보상한다. 탑승 중 자동차 사고라면 내 차든 남의 차든 과실 유무는 묻지 않고 부상 급수에 맞게끔 보상한다. 사고 시마다.
보행 중, 보행 중 사고라도 보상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고 시마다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의 범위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고 있고요. 실제 자동차 부상치료비의 중요한 부분은 나를 지켜주는 자동차 운전 중 사고, 탑승 중 사고, 보행 중 사고, 부상 급수는 십사 급, 일 급 다 다른데요. 급수마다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 청구는 자, 택시를 운전하다가 사고도 청구할 수 있지만 뭐 쉬, 쉬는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반 자가용도 운전하다가 탑승하다가 또는 보행 중에라도 어, 사고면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는 정말 손해율이 높은 특약입니다. 자, 약관에 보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가 있는데요. 고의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아요. 고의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지만 무면허나 음주도 보상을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과실 여부는 따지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사고 보상치료비의 청구는 자동차 보험 접수를 한 경우와 자동차 보험 접수를 하지 않은 경우로 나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염좌나 타박상 같은 경우, 예, 염좌나 타박상 같은 경우 당연히 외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랬을 때는 자동차 사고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면 돼요. 그래서 차량 피해 견적서나 차량 피해 사진이나 의사에게 발급한 염좌나 타박상이라는 게 기재된 진단서를 발급하시면 됩니다. 관련 내용을 좀 더 설명을 드리고요. 한마디로 내가 높은 위험 등급의 택시 자부상을 가입을 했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자동차 사고만 발생하면 되는 거니까 뭐 자가용을 운전하다가 난 사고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질문에 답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방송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자동차 사고로 인한 부상, 보험금을 청구할 때 필요 서류는 자동차 보험을 이미 처리를 했다면 보험회사에서 관련 서류를 발급해서 보험사에다가 제출하면 자부상 보장을 아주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하지 않은 경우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사 급 같은 경우는 외상이 특별히 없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 접수를 하지 않는 경우들도 상당히 빈번하다는 겁니다. 이랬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사고 증명 서류를 입증해야 됩니다. 그래서 차량이 어느 정도 피해가 있다.
차량이 어느 정도 파손이 났다, 이런 것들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진단서를 발급해야 되는데 부상급수가 확인돼야 돼요. 그래서 병원에서 의원에서 반드시 어느 신체 부위의 염좌, 어느 신체 부위의 타박상, 이런 식으로 부상급수를 정확히 확인할 수 있게끔 진단서를 의사에게 발급받는 것이 중요하다. 자, 이렇게 팁을 말씀드리면 염좌라는 용어가 들어간다거나 타박이라는 용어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약관에 보시면 수족지 관절 염좌 십사 급으로 삼십만 원 보상한다고 돼 있고요. 단순 타박 보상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진단서를 발급하실 때는 구체적으로 어느 부위의 염좌, 어느 부위의 타박, 이렇게 정확히 의사가 진단서상에 기재를 해주면 보상받는데 문제는 없다라고 설명을 좀 드립니다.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 청구 시 필요한 서류는요. 자동차 보험을 이미 처리를 했다면 보험회사에서 관련 서류 받아서 접수하시면 아주 쉽게 지급이 되고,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피해 서류를 입증해서 청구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련 서류가 미비해서 분쟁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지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동차 보험으로 내 걸로 먼저 처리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내가 가입한 자동차 보험에서 병원비를 내가 가입한 보험 접수해요. 접수번호 받아서 병원비 내가 자, 자동차 보험 처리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갱신 전까지만 환입 처리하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발생했죠, 병원비가? 아, 그거 제가 없던 걸로 해주세요 라고 자보 처리된 의료비를 지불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하고 환입을 하게 되면 사고 이력 자체는 사라집니다. 다음 자동차 보험 갱신 전까지 하면 되고 할증, 할인 이런 거 영향 안 받습니다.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자부사항에 대해서 혹시라도 분쟁이 있는데 너무 귀찮으면 내 보험으로 일단 치료비, 병원비, 자동차 보험 처리하고 환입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약관상에는 반드시 자동차 사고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강제 조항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차 사고 시에는 보험사가 얘기하는 거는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을 제출하라고 하는데, 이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이라는 게 백 퍼센트 내가 잘못했고 본인 과실, 그 다음에 부상 정도가 크지 않으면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피해가 일어났다라는 증명 서류와 염좌나 타박이 들어가는 의사 진단서를 확실히 발급해서 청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꼭 자동차 보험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강행 규정이 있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관련 설계와 관련 약관, 관련 실무 청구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설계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손해보험에 운전자 보험에 설계할 수 있는 자동차 부상치료비가 좋은 점은요. 이 자동차 부상치료비는 과실 여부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가 백 퍼센트 본인 잘못이어도 사고 시마다 진단비를 주는 거예요. 적게는 삼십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 그런데 면책 규정에 무면허나 도주 또는 뭐 음주 이런 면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보험에서는 무면허나 도주, 면, 뭐 음주 이런 거 하면 여러분 폐가망신한다고 하죠. 근데 나 운전자 본인이 다친 거야. 본인이 본인이 다쳤으면은 보상받을 길이 막막, 막막하죠. 자, 나를 지켜주는 자부상이에요. 어찌 보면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특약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 특약만큼은 중복으로 가입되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고 자부상을 십사 급 기준에 삼십만 원 넣는 거는 더더욱 불가능해요. 상품 자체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롯데 플랜은 이만 원으로 만들 수가 있는 유일한 플랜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타사 중에 농협손해보험이 판매를 하기는 해요. 그런데 농협손해보험은 표준체로 가입을 해야 되고 농협손해보험은 부상급수가 높으면 보장이 작습니다. 반면 롯데손해보험은 초간편입니다. 고지 의무 자체가 뭐 사실상 고지가, 고지 의무가 없다고 봐도 되죠. 사실상 운전 여부만 보고 삼 개월 이내 병원 이력만 보니까. 그 다음에 부상급수가 삼 급인 경우, 칠 급인 경우 이렇게 높, 뭐, 뭐 이렇게 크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롯데뿐이에요. 그래서 롯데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부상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다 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청구 시에는 자동차 보험을 처리한 경우, 자동차 보험을 처리하지 않은 경우 관련된 내용을 약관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운전 중 사고, 보행 중 탑승 중 사고, 그 다음에 청구하는 내용까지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렸던 겁니다. 자, 관심 있는 분들은 예, 전화번호 공일공 이천 번 팔육칠육 번으로 상담 받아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